어느덧 롤드컵도 결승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롤드컵 결승 관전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두 팀은 롤드컵 전 우승 배당률 공동 2위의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담원은 최고의 경기력을 보였고 반면 EDG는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며 이번 롤드컵 우승 배당률은 큰 차이가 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이는 작년 롤드컵 결승 수닝과 담원의 경기보다도 큰 차이가 났습니다. 재미로만 보는 지표이기는 하지만 작년 롤드컵 결승도 담원이 수닝에 비해 훨씬 강력하다고 평가받았는데 이번 롤드컵 결승에서는 작년보다도 더 담원의 우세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담원 우승 시 세우는 기록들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담원은 이번 롤드컵에서 우승하게 된다면 세 번째 롤드컵 2회 우승팀이 되고 월즈 역사상 최초로 지역 리그 1번 시드로 2년 연속 롤드컵 우승을 달성하게 됩니다. 김정균 감독은 롤드컵 역대 최다 우승 횟수를 4회로 늘리게 되며 최초로 서로 다른 두 개의 팀에서 롤드컵을 우승한 코칭 스태프가 됩니다. 칸은 우승 시 만 25세 359일로 2017 앰비션의 25세 8리를 제치고 역대 최고령 롤드컵 우승자가 됩니다. 이제 EDG가 우승 시 세우는 기록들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EDG가 우승 시 LPL은 롤드컵 우승팀 3팀을 보유하게 되며 LCK와 동일하게 됩니다. T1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MSI와 롤드컵을 모두 우승한 팀이 됩니다. 결승전 스코어와 상관없이 롤드컵 역사상 최저 승률로 우승하는 팀이 되고 top 0을 기록해도 준우승팀 승률보다도 낮은 승률로 우승하게 됩니다. 플랑드레와 지에지에는 롤드컵 royal roader가 되며 플랑드레는 2012년 TPA의 스탠리 이후 9년 만에 비한국인 top laner 우승자가 됩니다. 양팀의 서포터는 일명 오타쿠로 오타쿠의 대결이 성사되었습니다. 베릴은 워낙 유명하고 메이코는 아이디의 모티브가 이분입니다. 2019 시즌 결승전 이후 2년 만에 한 시드팀 간의 결승전이 성사되었으며 동시에 역대 최초로 서머 우승팀 간의 한중전이 성사되었습니다. 현재까지 LCK는 결승전에서 LPL을 3번 만나 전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롤드컵 결승전 전까지 이번 승부의 신을 모두 맞춘 사람은 단 한 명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롤드컵 결승전 전 관전 포인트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